내비는 옵션을 넣어야지 있을 거 o b 잭이 어디 h e c k i n g I have been c h e u s b 잭을 아. 갖고 와서 스마트폰에 차 have been checking. I have been c h e 드 k i n g I 네비 앱 같은 거를 쓸수 있게 음. 기능에 지원하는 요즘 차들은 다지원하거든아 음, 아, 그 그래서 그러면, 여기 네. 화면에 바로 네비 합의이띄어가지고자기가 네. 어, 네. 쓰고 싶은 앱을 쓰고 그 바로 써가지고 네 앱으로 오래전 하세요 어 이거 편리한 기능이네요 맞아도 상당히 많네 속도도 빠르고. 0.5 마일 앞에서 오른쪽 야들목으로 진입하세요 오른쪽으로 빠질 때 미리 우측 도로로 빠져 있다가 우측으로 빠져야지 안 그러면 못 빠져 나갔대요. 오른쪽 나들목으로 진입하세요. 재진리이 프리웨이, 비네. 브리에이, 브리에이로만 검출같이만연결되어있네 영점 오 마일 앞에서 우림 정자 등록으로 진입하세요. 영점 오 마일을 일단 지나고 그 이제 마일 개념하고 필터를 잘 보고 아까 필터를 곱하기 면 이렇게 해가지고 빨리 그 계산을 빠르게 해야 된다. 고 그러면. 이제 변화하는 게 아니라 그냥 어. 이 감을 알아야 돼. 감을 알아야지 그래. 비트와 마일의 감이 이렇다. 어. 아을 수밖에 없고. 근데 이 도로들이 달릴 수밖에 없네. 달릴 수밖에 없어. 러시아어에 매키 네. 기... 사아니면 매키지나는 가 거야. 라이트 아, 아, 레인 마스터 턴 라이트 햇빛햇빛 선글라스는 반 그래 왜? 선글라스 안 가져왔지야? 응. 그래, 기어 된다 기에야 된다 운전할 때 5시 정도 지금, 지금 퇴근 시간인가? 지금 하설 표시 우리는 뭐 하설 표시만 넣으면 이제 자외선을 유지하는데 여기는 딱 하설 표시도 색깔을 넣고 다끔을 하네요. 우리나라 신호 교통 신호하고 뭐 거의 동일한데 라이트레인 쪽에는 무조건. 우회전 차량들만 들어가서 반드시 우회전을 하라고 이렇게 사이 나와 있고 음, 음. 어, 도심 도로들도 뭐 근데 시아워 때는 차량이 상당히 증가되어 있고 많네 음. 근데 속도감이 도로가 좋으니까 도심 도로도 지금 속도가 거의 한 40마일에서 50마일 60마일까지도 6 0마일까지 나가나 50마일 있네. 시그널을 외했더라고요. 전방 신호가 있네. 그렇지? 아, 아, 아. 저런 거 저런 거도 우리 타고 음, 전좌회전도 좌회전. 거의 한두개 정도는 주더라고두개 네. 음, 뭐. 주니까 지, 진입 뭐야, 전 타기는 좋은데. 음. 그래도 자전 미리 준비해서 자전 라인으로 이렇게 붙어 줘야 되겠더라고 안 붙어 주니까 차들이 많고 속도감이 있으니까 못 들어가겠더라고 응. 응. 특히 어제 프리웨이에서 나갈 때도 마찬가지고 반드시 자기가 응? 나가는 통로 동로 전에 사전에 그쪽으로 미리 붙어 가지고 최소 1말일 전에는 그쪽으로 붙어져 나갈 준비를 했대 반드시 해야 되고 그렇지 않으면 못 나와야겠더라고 차, 옆에 차들이 속도가... <laughs> 올라가는 길이네 이렇게 램프가 네, 네. 올라가는 거는 뭐 별로 그렇지 않은데 옆에 차만 보면 되지만 빠질 때가 상당히 위험하더라 지금 몇 마일인가? 60마일이에요. 60, 60, 65, 70. 네, 70. 70마일이야 네. 70마일이면 1 1 0 1 0 1 0 k m 이죠 100kg이죠. 1 0 0 k 달리듯이 어, 도로도 0차선에고1 0로급이네1 0 0 k 도이죠그0 0 k g 이죠1 0 0 k 아이팔트가 없다 g 이죠1 0 지금 카멜벨리 델마 델마 있지? 네, 네. 차들이 다 속도를 안 내네. 앞에 뭐... 뭐 뒤에 있는 나무도 속도를 안 내길래. 여기가 내방이야 그랬지. 내방이 속도를 많이. 적당히 맞춰서 가리지 그래. 소렌토벨리 도는 어때? 회사 가는 거지 이게 이게. LA 가는 길이고 와. LA가 위쪽이잖아 그렇지 위쪽 어, 라오야가 조금 밑에 아, 밑에가? 아. 저쪽은 천천히 어. 갈 수는 없다 아니 백차들이 와또 되게 빨래 밤인데 되게 빨래 지금 80인데 그렇게 80이면, 80이면. 가슴이 가슴 가수. 130이 6 0 하는데 128이지. 아, 128. 1 2 128, 네, 128 130이 라까1 3 0이면 감정 놀랐다 <laughs> 여기 빠른 1 3 0도 굉장히 빠른 속도지. 우리 다 잡힌다. 가속이 이제 게이 빠져 나는게이런른 합류도로 이 굉장히 위험하더라고. 이게. 합류하면서 빠져 나가는 도로인데그러니까 이게 합류랑 빠지는 게 같이 있어 가지고. 33그 빠지나 그 그렇게 몇번이라고 33B. 거 음색 나 올라가네. 그러네. 데 근데 여기 33, 33B 그 미리 안 타면 못 빠져나오는 거야. 미리 타야 된다 이거그 예, 사실 일발 전에, 사전에 타서 예, 이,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이렇게 미리 안 나와 있으면 뭐이못 빠져나간다. 이선터 시내 달린 거에 비하면 훨씬 시원하고 좋긴 하다. 그 그런데 그런, 아 이게 조그만 이런 어? 지역을 프리웨이로 다 연결을 시키고 이렇게 그렇게네 그래서 이게 빠르게 이동할 수가 있다 있네. 어. 이 그렇게 이 시내를 다 관통해서 이렇게 따라가면 굉장히 이게 먼 거리인데도 이게 0 k m 도 금방 가버리잖아. 어제 우리 뭐그 그 정도 십몇 킬로도. 오늘 이유가 네. 프리웨이가 다 있어 가지고 뭐 버스는 거의 보기 힘들고. 그리고 여기서 는관광하려면 렌트가 안 하면은 관광도 못 하겠다. 예, 네, 네. 어, 여기 캘리포니아 어, 무조건 어. 어, 무조건 렌트를 해 가지고 관광객들올때 국제 면허 가지고 와서 렌트 해 가지고 음. 이렇게 다녀야지. 음, 음 여기 조금 느낌이 더 다르긴 하네. 음. 컴퓨터하고저 여기서 받을 수 있나? 음. 여기가 여기, 여기 이제 중앙선에 사이 있잖아. 주네 아, 그래서 어, 대기할 수 있는 거거든 아, 방해 네. 주면 안, 방해하면 안 되니까 어, 그렇게 서 우리는 자전이니 유턴하는 장소가 거의 딱 정해져 있는데 이게 음. 굉장히 기계 주네. 이런 것도 적절하다. 무섭다. 이런 데좀 위험하네. 어, 어, 이 어. 바로 들어와서 아, 이렇게 막 합청사 보네. 아, 아 네. 반에도 있다. t yeah. okay. Okay, 반납하기 전에 기름을 채워 가지고 반납하는 것이 훨씬 유리하네요. 음. 음. 스를이게세 개가 있는데. 몰라지어 <laughs> 응. 체어 이거 이거 너무 대박하고. 어, 고셀셀 이거 플러스 있고. 어. v 파워 이런 건뭐 이건 뭐더탄가가더 높은 거죠. 고급유를 멕치. 야, 이씨, 이거, 몇 가지 되네. 쉘 디젤 투노? 아, 디젤.